JOYS_DOL.
리나슈슈 크림 인 원더랜드. 리나슈슈 크림 인 원더랜드 구성에는 인형 가이드와 정품 인증서, 인형이 들어있어요. 정품 인증서에는 홀로그램 스티커가 붙어있어요. 돌돌 말린 발포지를 뜯어볼게요. 크림이 등장! 헤드보호 캡 벗겨주기, 손 파츠, 발 파츠, 발포지 벗겨주기. 포동포동 아가 같은 크림이에요. 이제 크림이에게 안구를 껴줄 거예요. 크림이 디폴 안구는 마음에 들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갖고 있는 안구를 껴보도록 할게요. 크림이 눈에 비해 십사 밀리미터 안구 홍채가 너무 커서 개눈 같아요. 저는 흰자가 안 보이는 눈을 선호하지 않아요. 그래서 좀 더 작은 십이 밀리미터 안구를 대볼게요. 십이 밀리미터 안구는 흰자가 보여서 잘 맞아요. 이제 잘 어울리는 색상을 찾아볼게요. 홍채색이 너무 밝아서 귀여운 느낌과 거리가 멀어요. 괜찮네요. 크림이는 어두운 안구가 잘 어울리네요. 이제 크림이에게 예쁜 옷을 입혀줄 차례! 보송보송한 크림이랑 잘 어울리는 의상이에요. 리나슈슈 라인 중 가장 아기 같은 크림이. 곰돌이를 안고 있는 곰돌이 옷을 입은 크림이. 너무 귀엽 귀엽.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봐요. 안녕.